가수 박군 또 가수겸 배우 한영이 나이 차이는 여덟 살이 한영이가 많다고 합니다. 그런데 올 다음 달 사월달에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런데 박군의 팬들이 지금 상당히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팬들이 박군을 하고 같이 살 거 아니지 않습니까? 본인의 선택에 존중해 주는 게 팬 아닙니까? 본인이 박군이 지금 아무 친인척도 없고 홀로 지금 살고 있는데 부모님도 다 돌아가시고 그러면은 박군 그 친구도 이제는 좀 안전한 게 지내야 되겠습니까? 그런데 박군의 팬이라고 해서 그렇게 공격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팬이 박군을, 박군하고 같이 살 겁니까? 그래서는 안 됩니다. 결혼이라는 거는 사랑을 한다는 거는 누군가가 나이가 많고 작고 또 결혼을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지. 내가 팬이라서 그 사람 결혼을 하는 거를 미워하고 그럴 팬들이 어디에 있어요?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박군도 상당히 어렵게 살았고 어, 또 지금 만약에 군인 그대로 박군이 군에 있었으면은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겁니다. 그렇지만은 본인이 가수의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 퇴직을 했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팬으로서 잘 되도록 바라야 되고 또 결혼하도록 바라야 되고 어 그래야지 그 결혼한다고 시비 걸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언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 그러니까 어, 어, 본인들이 깨끗했느냐고. 그러고 팬으로서 어 존경하면은 그 사람이 좋은 일만 있을, 있을 수 있게끔 응원하는 게 팬 아니냐고.
팬이 그러면 결혼도 못하고 만들고 어, 결혼, 결혼한다 하니까 그게 비난 비판하면은 그게 팬입니까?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박군 팬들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일부 팬들이 그렇게 댓글을 남기고 하는 분들이 있는 모양인데 그리 해서는 안 됩니다. 박군도 이제 어, 결혼해서 안전한 좋은 세상을 살아봐야 안 되겠습니까? 그러고 힘들게 살았으니까 어릴 때는 짜장면 배달하고 군에 가기 전에는 그렇게 살은 친구입니다. 그러면은 팬들은 그런 거 다 알 거 아니냐고. 그러면은 축하해 줘야지. 그리 비난과 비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결혼은 누구하고 하든지 말든지 그 사람의 자유입니다. 팬들이 결혼 못하고 하고 어떤 사람하고 결혼한다고 비난 비판할 그런 게 돼 있느냐고. 그래서는 안 됩니다. 저는 박군도 알고 한영이도 압니다. 그렇지만 두 분 결혼식을 축하합니다. 두 분이 오순도순 백년해로하고 잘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. 이렇게 해야 정상 아니냐고요. 저는 두 분을 다 잘 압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나이 관계 없습니다. 사랑하면은 스무 살, 서른 살도 많을 수 있고 그런 거지. 왜 뭐 나이에 뭐 그게 있고 뭐 그 사람의 뭐 인격에 그게 있습니까?